나는 선순환을 가르쳐. 선순환의 모든 가르침의 기초는 천부경에서 나와. 천부경은 인간 세상 펼쳐져 있는 지도야. 대자연의 품속으로 가는 그 지도가 천부경 안에 그려져 있어. 그러니까 이 천부경은 육생과 인생으로 나눠져 있지. 그러니까 선천과 후천으로 나눠져 있어. 그러니까 선천과 후천으로 나눠져 있다라는 건 어린 시절과 성인 시절로 나눠져 있다라는 것이지. 태어나서 기성인의 핵심이 되는 서른여섯 살 때까지는 그 어린 시절, 나를 위해 살아가는 육생의 시절을 가리키는 것이고, 기성인의 핵심이 되었다. 이때부터는 너를 위해 살아가는 인생의 시기를 맞이한 것이지. 이때부터 가만히 살펴보면 모든 인간들이 서른여섯 살쯤 되면 행위 현장 사회로 진출을 해서 사회생활을 하지. 사회생활을 왜 할까? 다 물어보면 나 살기 위해서 한대. 물론 나 살기 위해서 해. 많은 인연을 만나러 나가. 상생을 일으키러 나가. 근데 중요한 건 상생, 상생, 소통, 순환을 일으켜 나간다는 것은 아는데, 소통과 순환은 사랑이라는 사실을 몰라. 소통 따로, 사랑 따로, 순환 따로, 사랑 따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 중으로 안단 말이야. 그대가 타고난 육생의 기본금 사주, 이는 곧 재주, 능력, 실력, 기타 등등의 것을 타고났다란 말이지.
그것을 어찌 가지고 누리고 있는 자들이 어떻게 다 알아? 모른단 말이야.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왜? 안 할 수밖에 없는 게 단 한 가지 있지. 내 육을 간사 못하니까. 그래서 어느 단체 생활에서 그 수장과 함께 살아가다가 그 수장이 잘 나가면 모든 이들이 믿고 따르잖아. 그럼 무엇을 믿고 따르겠어? 수장의 가치관, 철학관, 그 삶의 육생관, 이념, 사고, 사상, 그게 옳은지 그른지 분별도 안 해. 먹을 것만 주고 그 수장이 이끌어 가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지금의 이 시대는 가르침이 난무하는 시대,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 그 무엇을 틀어봐도 지식으로 꽉 차 있는 그 시대이걸라. 그래서 양심을 얘기를 하고 있어. 어떠한 양심? 그 양심이 무엇인 줄 알아? 다. 그 양심은 지금까지 인간의 모든 빛의 흐름, 그래, 시간의 흐름은 지금까지 육생살이 육생시대, 기성인의 핵심, 서른여섯 살 때까지 나를 위해 살아온 그 시간대밖에 되지가 않아. 그래서 그 모든 인간의 그 사고가 나를 위한 것밖에는 없어. 사랑을 한다 하나 나를 위한 사랑이지 너를 위한 사랑이 없어. 내가 어느 단체에 소속이 되어 있어. 내가 어느 직장에 들어가 있어. 내가 어느 단체에 들어가 있어. 그럼 내 먹고 살기 위해 그 수장이 이끄는 대로 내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가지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영위하지 못하는 자들의 형편성이걸라. 이것 때문에 오늘날이 갑질 문화가 생성이 됐어. 갑질. 왜 갑질을 할까? 다시 얘기해 볼까? 그 인간이 사랑을, 진정으로 사랑을 배워야 하는데 그 진정한 사랑을, 나를 위한 사랑을 배웠지. 진정 아쉬워 찾아온 또 모든 아쉬운 이들, 가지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영위하지 못하는 이들을 위한 사랑을 배워온 적이 없어. 오블리스 오블리주가 바로 그거걸라. 있는 자들이 있기 때문에 오블리스 오블리주, 그치? 그 행위를 하는 거걸라. 왜 너는 왜 없고, 왜 나는 왜 있어? 왜 너는 왜 망했고, 나는 왜 지금 망하지 않았어? 나는 왜 지금 성공의 가도를 달리고 있고, 왜 니는 성공의 가도를 달리다가 실패했으며, 너는 왜 지금 성공하기 위해 바동거리며 살아가느냐는 것이지. 무엇 때문에 성공하려고 그래? 성공의 개념이 어디 있어? 어려서부터 너는 왜 지식적인 공부를 해나가느냐? 왜 성공을 하려고 하느냐? 어떤 삶을 살아가기 위해 성공하려 하는 것이냐? 그리고 성공을 했다. 성공을 한 다음에 삶은 어떠한 삶인지를 바로 알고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선생은 물론 교수도 없거니와 스승도 없고 종교적 지도자들도 없어요. 왜? 종교적 지도자들도 없으니까 육생의 일환으로 무소유만 소리치는 거야. 네가 타고난 육생의 기본금 사주를 줬어. 저승에서 이승을 갖고 왔어. 때가 되면 그 비물질적으로 가져온 육생의 기본금 사주는 내가 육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비물질이 물질적 차원을 받아 그 자리에 올라서게 돼. 그것을 가리켜 우리는 뭐라고 그래? 성공했다 그러지. 사주를 크게 받아온 이들은 비물질이 크기 때문에 큰 것을 이루고, 적게 받아온 이들은 비물질이 적기 때문에 적은 성공을 이뤄. 그것을 우리는 가리켜 뭐라고 하겠어요? 근기라고 그래. 타고난 실력, 재주, 능력 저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네가 부족한 건 내가 갖고 있고 내가 부족한 건 네가 갖고 있어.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게 상생이야. 근데 누가 먼저 줘야 되는가? 이게 선순환의 개념에 있었고 가장 큰 인간에게 준 숙제걸라. 너의 재주, 능력, 실력도 모르는 판국에 너의 재주와 너의 능력과 너의 실력과 다른 영 엉뚱한 방면으로서 주어진다면 그대가 그것을 바로 쓸 수 있을까? 바로 못 쓴다고. 세상은 말이야, 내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누어 운용되기 때문에 세상이라고 했지만, 세상은 쓰지 못해 어려워지고, 쓰지 못해 힘들어지고, 쓰지 못해 고통스러워져. 어떻게? 바르게. 자기 근기만큼은 때가 되면 다 받아. 언제인지 모르지. 문제는 내 욕심이야. 욕심은 끝이 없어. 더더더더 뺏겼걸라. 근데 욕심은 끝이 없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무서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무서워. 그들로 인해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고통받게 되는 것이고, 대부분의 현자건 성인이건 육생의 이란의 씨이오건 president 대통령이건 어느 단체의 수장이건 가장 가까이 있는 이들 때문에 귀가 멀고 눈이 멀어. 그래서 자기의 분별력을 잊어먹고 살아간다고. 그래서 망하는 거야. 물질은 방편이걸라. 타고난 사주는 방편이야. 때가 되면 나는 그 자리에 올라가. 때가 되면. 서른여섯 살 전후로 서른여섯 살 이후에 받는 이들도 있고 서른여섯 살 전에 받는 이유도 있고. 그래서 진정한 앞으로 후천시대가 이천이십사 년 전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후천시대는 성공하기 위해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성공한 후에 너의 삶이 어떠한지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한 교육이 뒷받침되어야 되는데 그 교육은 없어. 누가 가르쳐 줄 거야? 쓰는 법을 모르는데. 어디서 그러더라고. 세금을 내기 싫어갖고 뭐 위장이혼하고 그 현금 오만 원짜리 현금 다발을 뭐, 뭐 삼팔 기동대에 가니까 희한한 곳에 다 숨겨놓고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추구할 수 있을까? 나의 행복적 차원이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 그들은 물질욕이야. 결국은 동물적인 삶이지. 네, 육기를 위한 인기의 삶, 인간의 삶, 육권사를 위해 입으로 먹고 인육이 영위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행복으로 알고 있는 거야. 그게 얼마나 불안한데. 그게 얼마나 불안초조한 삶인데. 그걸로 인해 스트레스 받아. 그걸로 인해 불면증이 걸려. 그걸로 인해 뭐가 걸려? 우울증. 우울증을 걸리게 하는 요인은 딱 한 가지 물질이야. 물질욕, 명예욕이란 말이야. 쓸지도 모르면서, 활용할지도 모르면서. 인기, 천기의 원소 인기가 인육을 썼기 때문에 육은 입으로 먹는 육을 건사할 때만이 영위할 수 있는 차원이고, 그리고 그 육은 인간의 욕심으로 이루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의 욕심으로 살아가지. 그래서 욕심이 과한다. 도가 넘친다. 선을 넘지 마라. 선을 넘어갖고 문제가 되는 것이지. 가장 가까이 두면 어떻게 돼? 선을 넘어. 그게 무지무지 힘들어지는 것이고, 내 스스로가 선을 넘지 않은 공부를 해나간다면 괜찮은 것이지. 인간이 그러는 것이야. 항상 하는 것이 있지. 육을 쓰고 살아가기 때문에 욕심이 생기는 거라고. 그래서 욕심이 지나치면 인간만이 먹고 사는 게 있지. 무엇을 먹고 살아? 욕을 먹고 살아.